거룩한 빛 성광교회 성도 여러분, 2019년은 우리 조상들이 지키던 돼지띠 해라고 합니다. 이 돼지띠 해, 돼지가 뭐죠 여러분? 뭘 상징하죠? 부와 복을 상징하는데 어찌됐든 간 기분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돼지를 여러분 부정한 짐승으로 취급을 하고 있지요. 우리는 그러나 이런 것에 얽매이지 않는 이제 새 언약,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하신 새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맞는 2019년 여러분 삶이 은혜와 평강이 넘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박수는 치지 않으셔도 됩니다. <laughs> 우리 복의 기원이 누구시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이 새해에 우리 많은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아, 이 정도에서 그치지만 그게 아니라 진짜 복을 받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누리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 오늘 우리가 복을 받았음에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물질의 복, 자녀의 복, 세상 권위의 복, 또 없어도 누리는 마음의 평안, 이런 것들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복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누리는 데 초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옆 사람에게 축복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아 누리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아 누리십시오. 예. 그래서 이 예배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첫 시간을 드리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또 받아 누리는 시간이 예배의 시간이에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첫 예배를 지킨 여러분들이 52주 주일 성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은 믿음, 소망, 사랑이 충만한 해, 이런 제목으로 함께 잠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신약에 나타난 이방인 교회 중에서 가장 이상적인 교회를 흔히 신학자들이 두 개를 꼽는데, 빌립보 교회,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의 교회인 데살로니가 교회를 꼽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교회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도 역시 가장 사모하고 자랑한 교회가 바로 이 빌립보 교회와 데살로니가 교회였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유럽 대륙에 상륙해서 두 번째로 세운 교회였어요. 오늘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 앞에서 너희가 아니냐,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소망이요 기쁨이요 자랑이요 면류관이라고 불리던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대단하지 않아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이방인 교회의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참 행복한 성도들이었습니다. 또 바울도 마찬가지였죠. 이방의 교회를 개척한 나그네 목회자였습니다. 어쩌면 최초의 이방 선교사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참 행복한 목회자였습니다. 왜요? 오늘 본문에 보면 서로 보고 싶어하고 서로 사모하고 서로 사랑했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한마디로 믿음, 사랑, 소망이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사실 교회와 성도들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충만한 것이 당연한 일이지만 모든 교회 성도들이 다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그렇더라고요. 여러분들 목회하는 목사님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런데 저는 우리 교회 목회하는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예결산위원회 모였는데도 우리 성도님들이 그러더라고요. 저에게 우리 항존직들이 목사님 우리 교회 과분한 분이십니다 그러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렇게 생각해 주니 얼마나 감사한지. 어떤 교회는 어떻게 하든지 그냥 정말 목회의 기조와 목회하는 것, 날마다 고민하는 일이 365일 그것인데 그것을 알아주지 아니하고 주일날 한번 딱 와가지고 하는 모든 것을 판단하고 목사를 판가름하고 판단하고 교회의 모든 일을 판가름하고 판단하며 비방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얼마나 감사한지 성도님들이 만날 때마다 목사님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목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저는 빈말이 아니라고 믿습니다. 사도 바울도 얼마나 여러분 기뻤을까요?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특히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소망, 기쁨, 자랑, 저들이 나의 면류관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서로 보고 싶어하고 서로 그리워하는 아름다운 동역의 관계. 그래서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충만했던 것을 오늘 본문 가운데 칭찬하고 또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구체적으로 살펴보길 원합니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충만했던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2019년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가 되길 간절히 소원하며 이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길 소원합니다. 먼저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먼저 믿음이 충만했죠. 그리고 저들의 믿음이 충만하다는, 믿음이 많다는, 믿음이 크다는 소문이 각처에 퍼졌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진 않았지만 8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할렐루야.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얼마나 좋았던지 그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져서 나는 너희들에게 펜을 들어 너에게 뭔 소식을 전하고 이야기를 하려고 해도 사도 바울인 나, 이 교회를 설립한 목회자인 나는 너희에게 할 말이 없다, 이렇게 말하죠. 바울은 이방인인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박해 중에도 복음을 받은 후 믿음의 삶을 실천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기뻤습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바울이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당시 로마가 온 전역을 지배하면서 믿음의 사람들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그냥 두지 않던 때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믿음을 떠나지 아니하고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늦게 바울을 통하여 예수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에 마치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진실하게 예수님을 믿으며 진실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며 믿음으로 살아갔다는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목회자에게 있어서 가장 기쁘고 감사한 일이 뭘까요? 그것은 복음을 받은 새신자들이 믿음이 성장해가면서 실천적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는 일입니다. 저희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만난 어떤 한 집사님, 집사님도 아니었죠. 안타까운 지경에 저희 교회에 오셔서 예수님을 만났는데 한 권사님의 돌봄으로 믿음이 점점 자라고 그분이 정말 서리가 되어서 11조를 드렸을 때 저는 그 봉투를 끌어안고 목양실에서 며칠 동안을 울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던 그가 하나님을 만나서 정말 서리가 되고 말씀으로 자녀들을 키우며 살아가려고 하는 그 모습도 정말 안쓰럽고 대견한데 11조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렸는데 제 가슴이 설레고 흥분이 되고 또 봉투를 볼 때 김땡땡 집사 이 봉투를 볼 때 정말 그 봉투를 볼 때마다 눈물이 그렁그렁 맺히는 겁니다. 목회자에게 여러분 가장 기쁜 일이 뭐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말씀을 받은 성도들이, 말씀을 받은 이 새 가족들이 정말 성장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 그것을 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그랬다는 겁니다. 형식적으로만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실천적 삶을 살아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여기에서 너희의 믿음의 역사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works of faith.
야고보 사도도 말합니다. 믿음에는 살아서 역사하는 산 믿음이 있고요, 그리고 죽어서 역사하지 않는 죽은 믿음이 있다라고 이 야고보 사도는 말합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은 산 믿음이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단호히 말하죠. 바울은 행복한 이방 교회의 목회자였습니다. 성도들이 진실한 믿음의 역사를 날마다 살아가는 것을, 삶으로 살아가는 것을 목격했기 때문에 너무 행복한 목회자였죠. 목회자의 마지막 관심은 신자들의 믿음 생활의 성장입니다. 사랑하는 거룩한 빛성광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2019년을 여러분들과 함께 꿈꿔봅니다. 우리 교회 재직들이나 또 새가족들이나 이제 2018년과는 다른 믿음이 성장해서 역사로 나타나는, 삶으로 나타나는 그러한 복된 일들이 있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사랑의 수고가 충만한 교회였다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과 사랑이 불가분 관계임을 나타내고 보여주는 교회였습니다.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가 함께 공존한 교회였다라는 거죠. 이게 분리되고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역사도 일어나고 거기에선 사랑의 수고도 함께 따르는, 함께 공존하는, 불가분의 관계 속에서 공존하는 아름다운 교회였다는 겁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없는 믿음은 거짓 믿음이고요, 또 믿음이 없는 사랑은 거짓 사랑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데살로니가 교회는 말로만 하는 사랑이 아닌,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수고가 따르는 실천적 사랑을 지닌 교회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수고가 있는 교회. 사랑의 수고를 영어로는 labor of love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labor 보니까 수고, 노동이라는 아주 1차원적 단어의 뜻이 있는데, 여러분 깊은 2차원적 단어의 뜻을 보니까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labor, 수고는 아이를 낳을 때 겪는 산모의 산고와 진통을 바로 여기에 이야기하고 있는 사랑의 수고라고 표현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실제 이 헬라어, 오늘 본문에 사용되고 있는 이 헬라어 사랑의 수고는 바로 산모가 아이를 낳을 때 겪는 진통과 아픔, 수고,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렇게 참사랑은 우리가 아이를 낳고 기를 때 엄마가 지니는 산고와 진통과 수고와 노력을 포함한다라는 이야기죠. 사랑에 이것이 없다면 여러분, 그 사랑은 가짜라는 거죠.
사랑은 사랑을 낳고 수고는 수고를 낳았습니다. 바울의 사랑과 수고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전달되어서 저들도 이제 바울이 떠난 이후에 변화되었는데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사랑의 수고가 있는 교회가 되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새해에는 정말 여러분, 제가 품는 마음들이 여러분들에게 전달되어지길 바라고, 또 여러분들이 품는 그 마음들, 사랑의 수고가 성도들에게, 구역 식구들에게, 가난한 이웃들에게, 병든 자들에게, 불행한 조선족 아이들에게, 수고하고 열심히 열방을 섬기는 세계 선교사님들에게, 고난을 당하는 북한 동포들에게 전하여진다면 여러분들도 사랑의 수고가 넘치는 행복한 신자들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사랑의 수고, 2019년에는 저와 여러분의 사랑의 수고가 누군가에겐 전달되어지고 누군가에게는 흘러가는 놀라운 역사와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근본 기관 회계감사를 하면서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감동을 받았는데 사실 감동을 받은 것이 더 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유초등부 아이들이 처음에 새해 연초에 계획할 땐 인원수가요 적었어요. 그래가지고 예산을 적게 책정해서 이제 후반기로 가다 보니까 예상한 것보다 더 많이 아이들이 10여 명 이상 부흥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세워준 예산으로는 도저히 이것을 감당할 수가 없었어요. 이것을 누가 메꿀까? 이것을 누가 감당할까? 그랬는데 감사하게도 우리 각 기관에서, 여선교회에서, 권사회에서 여러분 주일학교 예산에 남은 반을 50%를 후원과 여러분의 기도로 채워졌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사랑의 수고 아니겠습니까? 이게 교회다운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사랑의 수고가 새해에도 넘쳐서 이런 아름다운 훈훈한 사랑들이 이렇게 이렇게 전달되어지고 이렇게 사랑이 넘치는, 사랑의 수고가 넘치는 교회라고 소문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여러분, 우리 이 정도 되면 본문 말씀을 다 까먹었거든요. 그리고 비몽사몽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다 압니다. 이 시간 잠들 시간이고 일 갔다 와서 여기 달려와서 얼마나 피곤하시겠어요. 아는 뜨끈뜨끈하지. 예. 그런데 여러분, 첫 예배부터 실패하시면 되겠습니까? 예. 새해 첫 예배부터 실패하시면 되겠습니까? 이를 악물고 혀를 깨물어서라도 여러분 졸음을 쫓고 살아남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1장 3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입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말씀을 왜 아멘으로 받지 못하십니까? 이 새해부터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말이죠. 할렐루야. 마지막은 소망의 인내가 충만한 교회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불가불 관계임을 나타내 보여주는 교회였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함께 공존하고 있는 교회였습니다. 정말 가장 이상적인 교회라고 할 수 있죠. 정말 행복한 교회였습니다. 사실 여러분, 믿음과 사랑과 소망은 불가불 관계이죠. 바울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고 선언한 믿음의 예찬자였지만 고린도전서 13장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다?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렇게 사랑을 예찬했던 그는 또 고린도전서 15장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부활의 소망이 없다면 바울의 수고, 전도, 목회도 아무 소망이 없다고, 아무 소용이 없다고 고백하면서 소망을 예찬하고 있습니다. 그건 무슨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은 불가불 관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오늘날 한국교회는 현세적인 문제에만 초점을 맞춥니다. 안타깝죠. 자를 갖다 대고 혹은 세상적 기준을 갖다 대고 현세적 초점, 세속적 복의 가치관, 거기에만 초점을 맞춰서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려고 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만날 때마다 인사했어요. 마라나타입니다. 마라나타. 무슨 뜻이라 그랬죠? 예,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오늘날 한국교회 신자들은 인사를 이렇게 합니다. 만날 때마다 부자 되세요, 복 받으세요, 건강하세요. 이렇게 인사가 바뀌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마라나타였는데 재림을 기다리는 소망적 인사를 나누며 마라나타 이렇게 인사했는데, 왜냐하면 그 인사를 하고 그 다음날 보지 못하는 이들이 많았거든요. 그 예배 때 만나서 마라나타라고 인사하고 다음 예배 때 얼굴을 볼 수 없던 이들이 너무나 많았거든요. 그러나 그들은 그런 상황 속에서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소망하는 재림, 현세적인 복에 기원하여 거기에 긍긍하며 거기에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소망을 하나님께로 두고 그들은 인내하였다는 겁니다. 소망을 가지고 인내했죠. 주가 오시기만을. 그런 측면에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현세적 그것에 초점을 맞춘 신앙생활이 아닌 재림과 천국에 대한 소망으로 충만한 교회였다라는 거죠. 여러분, 재림과 천국에 대한 소망은 추상과 명상이 아닙니다. 여러분, 추상과 망상이 아니에요. 이건 고난과 환난을 참고 견디는 인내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죠. 천국은 고난과 환난, 이것을 참고 견디며 인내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천국입니다. 오늘 여러분 고난을 다 싫어하죠. 그렇기 때문에 아멘 소리가 안 나와요. 아, 이해가 됩니다. 저도 고난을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사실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너무나 아름다운 감동에 사로잡혔습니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충만했던 데살로니가 교회가 너무나 아름다운 교회였고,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충만한 이방 신자들을 바라보는 바울은 너무나 행복한 목회자였습니다. 2019년 저는 그런 교회를 꿈꿔봅니다. 이 거룩한 빛 성광교회 담임 목사가 이방인이 아닌 정말 여러분들을 바라보며 믿음, 사랑, 소망으로 충만하고, 또 여러분은 믿음, 사랑, 소망으로 충만하여 서로 함께 행복한 그런 신앙생활을 하길 소원합니다. 새가족들이 와서 심방하거나 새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곳에서 신앙생활 하는 동안 영원이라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곳에서 신앙생활 하는 동안 여러분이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원을 하는데 새가족들만 들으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우리 거룩한 빛 성광교회 여러 재직들, 중직들, 그리고 성도님들 모두도 2019년 정말 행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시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씨앗을 손에 들고 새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 한다. 여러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씨앗을 이 손에 들고 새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얼마나 멋진 이야기입니까? 씨앗을, 손에 들려있는 씨앗을 뿌리면 싹이 날 것이고 자라서 나무가 되면 새들이 깃들일 것이라는 거죠. 그것은 정말 아름다운 비약입니다. 아주 작은 씨앗이 조금 조금씩 성장하는 것이 순리지만 머지않아 커다란 나무로 여러분 변할 것입니다. 이 사실은 기적처럼 느껴집니다. 여러분, 우리 조그만 제가 왔을 때 태어났던 준수가 내년에 학교 간다고, 여러분 이건 기적 같은 이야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기적 같은 이야기잖아요. 와, 이 이야기가 너무 와닿더라고요.
예, 정말 믿기지 않는 이야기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분명 머지않아 큰 나무로 변할 것입니다. 사실 기적은 한낱 몽상이 아니라 꿈을 꾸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꿈을 꾸는 데서. 그래야 꿈이 현실로 이루어지죠. 하나님께서도 분명히 말씀을 통하여 이 사실은 분명히 표명하셨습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 잠언 29장 18절 말씀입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 해석을 해드릴게요. 여기서 묵시란 비전을 이야기합니다. 방자히 행한다는 것은 신중함이나 자제력을 상실한 경거망동한 행동이다 라고 사전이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즉 무슨 이야기입니까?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는 말은 비전, 꿈이 없으면 인간은 경거망동한다는 의미이죠. 여러분, 우리 같이 이 새해 아침 기대하는 마음으로 내년을 꿈꿔보지 않겠습니까? 올해를 꿈꿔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같이 오직 믿음이 충만한 교회, 오직 사랑이 충만한 교회, 오직 소망이 충만한 교회, 믿음, 사랑, 소망이 충만한 가정, 믿음, 사랑, 소망이 충만한 이 나라 이 민족, 여러분, 우리가 함께 꿈꾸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하고 복된 2019년을 그분의 영광을 위에 올려드리고 달려가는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데살로니가 교회를 목회했던 이방인 사도 바울처럼 저나 여러분 모두 행복한 그런 2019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